꺼니티비.
오늘은 평일 저녁 피크 시간에 나와봤다. 요즘 안 오르는 거 없이 다 올라서 살기가 더 팍팍해졌다. 전기세, 기름값, 식료품 등등 안 오르는 게 없다. 심지어 애들 학원비도 다음 달부터 오른다고 연락받고 식당에서 소주값도 육천 원씩 받는 식당이 늘고 있다고 한다. 당연 기초적인 전기세, 가스값, 기름값이 오르다 보니 다른 것들도 오르는 게 당연한데 요즘 한꺼번에 모두 다 올라 부담은 더해가는 것 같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다 오르니 밖에서 외식하기도 부담되고 시켜먹기도 부담되는 게 당연하다. 얼마 전에 김밥 한 줄에 팔천 원짜리가 된 곳도 있다는 기사를 보고 놀랐다. 이렇게 되면 식당 주인들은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지고 손님은 줄고 사람들은 지갑을 닫게 되어 점점 경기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지는 것 같다. 그 중에서도 은행 대출 이자가 오른 것이 제일 부담이 되는 것 같다. 나 또한 사 년 전에 인천에서 김포로 이사 오면서 그전 집을 팔고 대출을 이억을 내서 이 집으로 왔다. 나는 운 좋게도 아파트 값이 크게 오르기 전에 구매를 해서 대출을 그나마 조금만 얻었다. 구매를 하자마자 일 년이 지나니 아파트 값은 크게 오르기 시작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오르니 주변에서 좋겠다, 돈 벌었다 했지만 여기만 오른 게 아니었고 다른 집들도 다 오른 거였다. 팔아야 수익을 얻는 건데 팔아도 또 비싸게 집을 얻어야 하니 나 같은 사람에겐 해당이 안 되고 집이 두 채 이상 있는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거였다. 나는 별 체감을 못 느꼈다. 그러던 중 이 년 후 다시 집값은 예전으로 돌아왔고 코로나에 경기도 어려워지고 이자는 천정부지로 올라 많이 힘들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에요? 예. 앞에 게 배민원.
이건 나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본다. 실제로 내 주변에도 월급을 오백에서 칠백 정도 버는데 생활비에 애들 학원비에 아파트 원금에 이자까지 남는 게 없다고 한다. 그래서 퇴근하고 저녁마다 배달 알바로 벌어서 내고 있다고 했다. 그래서 그게 가능할까? 지금 같은 비수기에도 가능한지에 초점을 맞춰 영상을 만들어 봤다.
요즘 비수기다 비수기다 하는데 그래도 내가 사는 동네엔 낮엔 콜이 많이 없지만 저녁 시간엔 콜은 끊이지 않고 들어온다. 여기만 그런 건지 다른 동네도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다. 저녁 알바로 배달할 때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음식이 빨리 나오는 매장에 가는 게 시간적으로 이득이다. 치킨 같은 경우엔 비비큐나 비에이치씨, 처갓집 같은 치킨은 처음부터 튀겨야 하니 시간이 보통 삼십 분 이상 걸린다. 그런데 옛날 통닭이나 호치킨 등등은 튀겨놓고 살짝 데펴서 나가기 때문에 십 분 정도로 짧다. 그래서 조리대기가 거의 없다. 그리고 피자도 조리대기가 좀 있고 중국집도 면이 뿐다고 배달기사가 오면 면을 삶는 경우가 있어 조리대기가 길다. 아이스크림이나 빵집, 밀키트집 등등은 조리대기 없이 바로 가져갈 수 있다. 배달을 한 달만 하면 자기 나름대로 빨리 나오는 집, 늦게 나오는 집 리스트가 머릿속에 들어올 것이다. 근데 이것도 배달콜이 많을 때 이야기다. 없으면 그냥 주는 대로 다 해야 한다. 여긴 돈가스집이다. 이렇게 바로 튀겨야 하는 매장은 조리대기가 길다. 약 십 분 후. 여긴 피자집이다. 아까도 말했듯이 피자집은 조리대기가 좀 길다. 약 십 분 후.
그리고 댓글로 자꾸 배달하는 사람들을 하찮게 말하는 사람들을 있는데 지난 영상에도 말했는데 직업의 귀천이 어디 있고 하찮은 사람들이 어디 있나. 어떤 피해의식이 있어서 자꾸 이런 댓글을 다는지 모르겠는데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댓글로 그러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 하기도 웃기지만 못 배웠다고요? 저 서울에 있는 대학에 장학금 받으면서 다녔고요. 어디서 안 써주니까 배달했다고요? 저 직원들 고용하고 있는 무역 유통회사 운영하고 있고요. 절 다른 곳에서 안 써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갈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 폐업 안 했고요. 지금도 하고 있고 비록 지금은 잘 안되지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배달하고 있습니다. 그 나이 먹도록 뭐 했냐고요? 저 마흔두 살이고요. 제 명의로 육, 칠억 사십 평대 아파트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몇 천짜리 카라반 끌고 다니면서 잘 놀러 다닙니다. 회사도 운영 중이고요. 제 나이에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합니다. 무슨 피해의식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거 한다고 사람들을 폄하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여기에 이런 것까지 쓸 필요는 없는데 자꾸 하찮게 여기는 것 같아 쓰게 된다. 아, 열받아. 또 이거 쓰면 잘났다, 자기는 더 잘 산다, 나보다 낫다 등등 쓰겠지. 뭐 어쩌라는 건지 참. 오늘은 저녁 피크 시간 여섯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두 시간 반 동안 총 열세 건 오만 팔천오백팔십 원을 했다. 요즘 내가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보통 하는데 금액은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 정도 한다. 저녁 두세 시간만 투자해서 육만 원 정도면 알바나 투잡으로는 아직 배달은 할만한 것 같다.
대신 퇴근하고 저녁 피크 시간만 두세 시간 하길 추천한다. 이렇게 꾸준히 두세 시간만 투자해서 한 달이면 내가 아는 지인처럼 오른 아파트 이자값은 충분히 감당이 가능할 것 같다. 하루 두 시간 정도면 무리도 안 돼서 꾸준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안 오르는 게 없이 다 오르고 우리 주머니는 항상 같고 왜 이렇게 이런 고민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그래도 일, 이 년 전만 해도 이런 고민은 없었는데 더욱더 살기가 힘들어지는 것 같다. 왜 이런 고통을 우리 같은 서민이 짊어져야 하는지 모르겠다. 꼭 필요한 전기세, 가스값, 택시비, 이자율, 소주값 등등 이런 것들만 안 올려도 우리 보통 사람들은 지금보다 덜 힘들 텐데 전 정부에서 잘못한 건지 지금 정부에서 잘못하고 있는 건지 관심도 없고 알고 싶지도 않다. 그냥 우리네 보통 사람들이 허덕이지 않고 옛날처럼 소비도 하면서 잘 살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요즘은 집 온도 올리기도 무섭고 택시 타기도 무섭고 식당에서 소주 한 병 사 먹기도 무서운 세상이 되어버렸다. 예전처럼 물가도 다시 낮아져서 소비도 많이 해야 자영업 하시는 분들, 또 나 같은 유통하시는 분들이 잘 벌 수 있을 텐데, 실예로 나는 중국에서 물건을 가져와 소매업체로 유통하는 일을 하는데 예전에는 거래처가 삼사백 곳이 있었다. 지금은 거의 소비가 안 되니 소매업체도 다 폐업하고 오십 군데도 안 남았다. 그래서 나도 물건을 들여오면 손해가 많아서 경기가 좋아질 때까지 배달로 버티고 있는 거다. 그래도 우리 힘들어도 힘내고 긍정적으로 생활하다 보면 좋은 날이 분명 올 거라 믿는다. 다음에는 밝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